먹다가 찍었어요. <laughs> 닭가슴살도 하나에서 같이 먹고 있습니다. 일의 감각이라는 책을 읽어보려고 해요.
고수가 만나게 되면 고수 향이 생각보다 많이 죽으실.
어.
드실 때 이제 야채랑 고기 같이 좀 골고루 드시는.
여기로 골랐거든요.
네, 이거 하려고.
<laughs> 아, 네. 두 개가 들어온 거긴 합니다.
응.
소고기였던 것 같은데.
아니, 나도 옷 입고 있었어가지고
음, 그래가지고 어디 가고 뭐 다른 거겠지 뭐.
옷 입고 나갔는데 없어졌어.
어. 아, 알겠어.
삼계탕 하려고 닭 한번 씻고 물에 핏물 빼뒀고 양파를 저희는 많이 넣어서 끓이거든요. 그럼 약간 달큰하게 되는데 양파 두 개 썰었고 찹쌀 불리고 있습니다. 저 커튼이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오늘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으로 할 건데 하나는 그냥 민무늬고 얘는 좀 이렇게 엠보가 있는 친구에다가 어, 마감은 바이어스 만들어서 깔끔하게 해줄 거예요. 너무 예쁘다. 딸기 엄청 많이 들었어.
Smells coming up. Anything family related, oh my god,
유! 렌즈 뿌얘졌어.
Margot bag from The Row and my
음, 네. 와, 두 시간 꼬박 걸린 거 처음이에요. 귀여워. 고다치즈 넣은 스크램블 에그랑 바나나, 땅콩버터, 요거트, 그래놀라. 진짜 좀만 먹자.
삼천삼백사십억 달러의 현금을 또 쌓아놨습니다. 누적이고요. 음, 지난 삼 분기 때 워낙 많이 애플을 팔면서 현금을 늘렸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증가폭이 좀 적어 보이긴.
오트라떼랑 스크램블에그, 오이, 바나나, 땅콩버터 이렇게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저도 똑같이 먹었는데 저는 만들면서 먹어가지고 따로 이렇게 안 덜어 먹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남편 겁니다. <laughs> 너무 웃기다. 완전 무장한 거. 저는 바나나, 키위, 땅콩버터, 그래놀라 넣은 요거트볼이랑 삶은 계란에 트러플 소금 쳐먹으려고요. <laughs> 안녕.
조심해.
조심해. 말 계속해.
그게 나야.
오늘부터 제 요가 매트로 하려고 들고 가요. 이거 캐리하는 가방을 따로 팔던데 사야 되나 아니면 하나 만들어 볼까 고민이네요.
아침에 먹으면 굉장히 좋거든요. 어, 쿨레라는 주스를
오늘의 점심.
접시인데 이렇게 잘 쓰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에너지바도 반 개. 저녁은 아까 고등어 좀 남았어가지고 그거랑 밥 먹고 그릭 요거트도 먹습니다. 저의 점심입니다. 요거트볼이랑 닭가슴살 하나 같이 먹을게요.
오후에는 성수 카페에서 일을 하려고 해서 빨리 먹고 나가야 돼요.
다 같은 볼륨으로 듣고 있었구나. 어? 이 정도? 다 진짜?
감사합니다.
저 충무로는 걸어가도 삼십 분이라는데?
장식하는 쇼핑백.
바지만 세 개째.
제 요가 매트를 들고 가니까 선생님이 제 의지를 알아보셨는지 집중 마크를 해주시더라고요. 음, 귀여워. 너무 귀엽죠? 생각보다 좀 작긴 한데 요거트볼 해먹으면 될 것 같아요. 난 요거트를 많이 먹으니까. 이거는 어디 거였지? 이거는 세라믹 플레이트고 빼옹, 빼옹이라는 성수에 있는 그릇 가게 거네요.